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삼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음, 좀 그런 내용인데 볼게요. According to many philosophers, 많은 철학자들에 따르면 there is purely logical reason, 순수하게 논리적인 이유가 있대요. 어떤 이유냐 하면 why는 관계 부사죠. 요거는 for which 혹은 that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냥 which는 안 돼요. 음, 과학이 절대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는, 이게 not이랑 every니까 모든 걸 다 설명 못 한다는 건 아니에요. 웬만한 건 다 설명할 수 있지만 부분 부정이죠. 전체를 다 설명할 수는 없다라는 것에 대한 논리적인 이유가 있대요. 과학이 모든 걸 다 설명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여기서 for이 왜냐하면이에요. 이거 알아두세요. 자, 이렇게 묶으세요. 이 for은 여기랑 연결되는 겁니다. 이거 잘 이해하세요. 봐봐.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whatever it is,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건 이제 필요 없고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we need to invoke something else. 우리는 다른 어떤 것을 invoke는 언급하다, 언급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게 for가 뭐뭐 하기 때문이다가 돼요. 오케이? 아니면 왜냐하면 해석해도 되고 여기서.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for가 in order to는 다른 거예요. 이게 for는 for we need to invoke something else. 이렇게 여기랑 이렇게 하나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나머지는 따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건 이거는 whatever지 no matter what으로 바꿀 수 있어요. No matter what it is 이렇게. 근데 그냥 what it is는 안 돼요. 예, no matter를 써줘야 됩니다. 꼭. <clears throat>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뭔가 다른 것을 가지고 와야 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what explains the second thing? 무엇이 두 번째 것을 설명하는가? 무엇이 두 번째 것을 설명하는가? 무슨 말이냐면 A를 설명하려면 B라는 법칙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B를 설명하려면 A라는 법칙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A라는 법칙을 또 설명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무한 반복이 되는 거죠. 이렇게. A를 설명하려면 B가 있어야 돼. B를 설명하려면 C가 있어야 돼. C를 설명하려면 D가 있어야 돼. 이게 끝까지 가요. 근데 가다 보면 마지막에 하나 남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알겠어요? 예. 자, 예를 들면 이거죠. 예를 들면 이거는 for example하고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Recall, 동사 원형 명령문이요. 생각해봐, 떠올려봐. That 이하를. 뉴턴이 설명했다. Diverse range of phenomena using, 저기 분사 구문이에요. 예. 그의 어, 중력의 법칙을 사용해서 다양한 phenomena 현상들, 이거 phenomena 복수죠. 현상들을 설명했다는 것을 떠올려봐. 그래서 using이 분사 구문으로 중요하고 as he used 이렇게 원래 문장이죠, 이게. 이렇게. 그런데 what explains, 무엇이 설명하는가? The law of gravity itself. 이 그 중력이라는 그 자체는, 그러니까 중력 법칙을 사용해서 되게 많은 현상을 설명했는데 중력 법칙은 또 어떻게 설명하는가 이거죠. 만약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왜 모든 bodies exert gravitational attraction on each other, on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모든 물체가, body는 물체가, exert는 행사하다, 발휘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exercise로 바꿀 수도 있어요. exercise가 물론 연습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어떤 힘 등을 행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On each other, 서로에게 왜 모든 물체가 중력의 당김, 음, 중력적 당김이니까 합쳐서 중력, 이거 합쳐서 중력을 행사하는가? 라고 묻는다면 What should we tell them? 우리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지구에는 중력이 있다. 중력이라는 것은 서로가 당기는 힘이다를 발견했대요. 근데 왜? 왜 중력이 당기는데? 이러면 이제 거의 그 지금 짜증나는 거죠. 이게 사실은 좀 짜증나는 질문인 게 뭐냐면 세 살짜리 애가 말 막 시작한 애가 엄마 왜? 이 설명해 주면 왜? 그건 왜? 이렇게 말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죽이고 싶진 않고 애니까 예. 좀 혼내주고 싶죠. 예. <laughs> 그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 야, 중력으로 해? 오케이. 근데 중력은 어떻게 되는 건데? 중력 설명해봐. 이렇게 하면 진짜 열받죠. 그죠? 뉴턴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없었다. 그러니까 왜 중력이 당기는, 왜 중력이 생겨? 라고 말했을 때 뉴턴은 답이 없었던 거죠. 뉴턴도 답을 못 하는 거죠. 그렇죠? 음. 뉴턴의 과학에서 중력 법칙은요, fundamental principle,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이것이 다른 것들을 설명해요. 그런데 could not itself be explained. Could not itself be explained. 이 자체가 설명되어질 수는 없다. 오케이? 그리고 이 교훈이 일반화된다. <clears throat> 이 교훈이 일반화된다는 말은 사실 해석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냥 이 교훈, 여기서 제가 볼 땐 두 가지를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 그냥 설명되지 않은 채 이 중력이라는 것이 설명되지 않은 채 그냥 일반화된다. 그냥 그렇게 받아들여진다. 이게 하나 한 가지 해석이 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어, 설명될 수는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뭔가 어떤 하나는 뭔가 다른 과학적 사실들을 설명한 어떤 법칙 중에 하나는 설명될 수 없다라는 것이 그냥 그렇게 받아들여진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clears throat> However much the science of future can explain. However much, 아무리 많이 이거예요. <clears throat> 음. 역시 no matter how가 되겠고요. No matter how much 바꿀 수 있고요. 아무라 아무리 많이 미래의 과학이 설명할 수 있다 하더라도 the explains 설명들, it gives 이것이 주는 설명들은, 그 과학이 주는 설명들은 will have to make use of. Make use of는 그냥 use랑 똑같아요. 사용해야만 할 것이다. Certain fundamental laws and principle, 어떤 기본적인 법칙과 원칙들을 이용해야만 할 것이다. 근데 since 뭐뭐하기 때문에 nothing can explain itself, 어떤 것도 자기 스스로를 설명할 수는 없기 때문에 it follows that. It follows that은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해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뭐뭐 하는 것이다 이런 느낌이에요. It follows that은 얘네 어떤 영어적 음, 버릇 같은 거거든요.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냥 뒷부분만 해석하면 돼요. 적어도 이 법칙이나 원칙들 중에 몇 개는 will remain unexplained, 설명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것이다가 되는 거죠. 설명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것이다. 오케이. 이게 결론이죠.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설명할 수는 없다. 설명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예, 조금 애매하지만 그래도 뭐 이해 못할 부분은 아니고 예, 은근히 어법상 공부할 거 있으니까 예, 천천히 공부하시길 바라고 여기까지 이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